안녕하세요. 평생학교 시청자 여러분, 변호사 임주혜입니다. 퇴직 후 혹은 새롭게 작은 가게라도 시작하실 계획이 있으시다면 오늘 강의 꼭 눈여겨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계약서를 잘 읽고 잘 쓰는 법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해요. 계약서라는 건 어떤 의미를 갖고 있을까요? 계약은 둘 이상의 당사자의 의사의 합치를 의미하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그 당사자 간에 자기가 표현하고 있는 내용, 자기가 표현하고 싶은 내용들을 계약서라는 문서로 남겨둔 거죠. 부동산 계약에서부터 투자계약, 근로계약 등등 모든 일의 처음과 끝은 계약이지만 사실상 대부분의 일반인분들은 이 계약서 제대로 보지 않고 도장을 찍는 경우 많습니다. 위와 같이 정말 다양한 계약이 존재하지만요. 모든 계약 관계에 있어서 계약서가 꼭 계약서라는 이름을 달고 문서 형태로 존재하는 것은 아닙니다. 계약서라는 문서에 남겨두고 도장까지 꽉 찍어두지 않았다고 해서, 즉 말로만 한 구두 계약이라고 해서 이게 계약이 아닌 것은 아니죠. 즉 대화를 통해서 임금 조건이나 근무 조건 혹은 투자 조건을 정해두었으면 그 자체도 구두 계약, 그러니까 말로 한 계약으로서 유효한 효과를 가지게 되고, 꼭 말로 한 것이 아니라요, 문자나 채팅으로 남겨둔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이 역시도 효과가 부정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런 구두 계약이나 문자만 남겨둔 경우에는 이런 치명적인 단점이 있습니다. 결국 문제없이 일이 잘 흘러간다면 아무 일 없겠지만 분쟁이 발생하게 된 때를 대비할 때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내용을 우리가 계약으로 사전에 정해두었다는 것을 입증하기 위해서는 계약서라는 형태로 남아있는 것이 훨씬 그 증명, 입증이 수월하기 때문에 계약서를 통해서 나의 권리 의무 관계를 정확하게 규정해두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럼 계약서의 주요 조항별 의미에 대해서 한번 자세히 알아볼까요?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내용들은 모든 계약에서 사실 공통적으로 적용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만 정확히 알고 계셔도 어떤 계약서든 기본적인 내용은 파악이 가능하실 겁니다. 첫 번째, 당사자입니다. 계약 체결의 주체가 누구인지 확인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 계약이 내가 누구와 체결하고 있는가를 확인하는 부분인 거죠. 내가 지금 거래 조건을 협상하고 있는 이 사람이 계약의 주체가 되는 사람인지 아닌지도 확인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실컷 계약 조건을 저 사람과 협상을 했는데 저 상대방이 계약의 당사자가 아닐 수도 있고 또 대리권을 수여받지 못한 사람이라 이 계약을 체결할 권한이 없는 사람일 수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계약의 당사자 확인 필요합니다. 두 번째는 대리권의 확인이에요. 만약 당사자가 아니라 대리인이 계약을 체결하는 경우라면요. 정당한 대리권, 그러니까 계약을 대신해서 체결할 권한을 부여받은 사람인지 확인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나는 아주 큰 대기업과 계약을 맺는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었고 당연히 나와 지금 이 계약 조건을 이야기하고 있는 담당자가 계약을 체결할 권한을 갖고 있는 사람인 줄 알았는데 막상 해당 기업과 전혀 관계가 없는 상황이었다면, 해당 기업과 관계가 없이 대리권을 부여받지 않은 사람이라면 정말 난감한 상황에 처하게 되겠죠. 계약 조건을 협상할 권리가 있는 사람인지 정당한 대리권 부여받은 사람인지 반드시 확인하셔야 됩니다. 세 번째는 목적물의 확인이에요. 그러니까 계약의 대상이 되는 목적물에 대한 확인이 필요한데 부동산의 경우에는 등기부 등본, 물품 거래인 경우에는 해당 물품, 어떤 일의 완성이라면 그 해당 일에 대한 정의가 확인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서요. 내가 계약하기로 한 작업실은 햇볕이 잘 드는 505호여서 눈으로 직접 확인도 했는데 막상 계약서에는 지하 1층 다락방으로 써있다? 이런 억울한 일 당하지 않으시려면요. 계약서에서 목적물에 대한 부분 세심하게 살피고 기재해 두어야 합니다. 네 번째는 계약기간입니다. 원하는 계약기간 정확히 정해두셔야 돼요. 계약기간 정확히 정해두지 않으시면 질질 끌려갈 수 있다거나 내가 예상한 것보다 훨씬 적게 일을 할 수밖에 없는 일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다섯 번째는 계약 조건입니다. 계약 조건에는 원하는 세부적인 스펙들을 최대한 상세하게 기록해 두시는 게 좋겠죠? 여섯 번째는 계약 이행 시기입니다. 이 상품을 언제 인도할 것인지, 어디에 어떤 방식으로 인도할지가 상세하게 기재되게 됩니다. 계약서에는 그러니까 내가 주장하고 싶은 권리가 포함되는데 그 의무를 언제까지 이행해야 되는지가 적혀 있게 되는 거죠. 이행 시기가 중요한 경우는요. 예를 들어 돌잔치에 답례품으로 나눠줄 떡 배달한다고 할 때요. 돌잔치 당일날 떡 안 오면 어떻게 되겠어요? 당장 그 돌잔치 제대로 치를 수 없겠죠. 다음 날 떡을 2배로 보내드릴게요 한다고 해도 이 계약은 이미 의미가 없게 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행 시기를 정해두는 거 매우 중요하고요. 일곱 번째는 이행 지체 조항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계약 이행 시기를 정해두었는데 지체될 경우 그에 대한 손해배상에 대한 조건을 기재하고 있습니다.
돌잔치 떡 배달 계속 예로 들어볼게요. 돌잔치 당일날 떡이 배달되지 않아서 답례품을 주지 못한다면 정말 큰 손해가 발생할 수 있잖아요. 하지만 반대로 예를 들어서 쌀 배달 같은 걸 시켰을 때는 쌀이 조금 늦게 온다고 해서 당장 큰일이 나는 것이 아닌 상황이라면 이행 지체에 대한 부분을 좀 더 느슨하게 적어둘 수도 있겠지만 그날 그 시간에 배달되는 것이 정말 중요한 계약이라면 이행 지체 시의 손해배상에 대해서 좀 더 강력하게 규정해둘 필요가 있는 것이죠. 여덟 번째는 계약의 금액에 대한 조항입니다. 계약금이나 보증금의 유급, 잔금의 지급일이나 일의 완성 후 대금을 지급받는 조건 등에 대한 내용이 담겨 있는 거죠. 계약금은 별도로 내는 것인지 아니면 전체 금액은 일시불로 받을 건지 분할해서 받는 건지 등을 정확하게 기재할 필요가 있습니다. 아홉 번째는 계약의 해지에 관한 조항입니다. 계약을 해지할 수 있는 자유, 그러니까 계약을 그만둘 수 있는 사유가 담겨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당사자는 계약 기간이 남아있는 기간 중이라도 3개월 정도의 유예 기간을 두어 한쪽의 계약 해지 의사표시로서 계약이 해지될 수 있다는 조항이 포함되어 있다거나 한쪽이 법에 위반되는 행동이나 품위유지 의무 등을 위반해서 손해를 발생시킨 경우에는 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는 조항 등이 담겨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언제 이 계약에서 빠져나올 수 있는지 혹은 내가 어느 정도 위반 사항을 발생시키면 계약이 파기될 수 있는지 확인하는 게 가능합니다. 다음은 계약의 자동 갱신에 관한 조항입니다. 계약이 만료되는 경우에 연장 여부에 대해 자동 연장되거나 자동 종료되는 등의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계약 만료 1개월에서 3개월 전에 계약 갱신 여부에 대해 확인을 하고 별도 의사표시가 없으면 계약이 1년씩 연장되는 것으로 한다는 내용의 자동 연장 조항이 포함되는 경우도 있는데, 이 경우 계약이 자동 갱신되는 걸 원치 않는다면 반드시 사전에 이 부분에 대해서 언급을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다음은 품질 보증에 대한 조항입니다. 어느 정도의 기간 동안 어떤 규격, 어떤 조건에 부합하는 목적물을 완성 납품할 것인지를 보증하는 조항으로요. 제공하는 목적물이 다른 사람의 권리를 침해하지 않음을 보증한다, 이런 내용이 담겨 있을 수 있어요. 다음은 손해배상에 관한 조항입니다. 이 계약으로 인한 손해의 발생 시 이에 대한 보상의 책임 범위를 규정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어떤 납품받은 목장물이 제3자의 지적재산권을 침해하지 않는다는 내용을 보증하고 이와 관련해서 분쟁이 발생하면 그로 인한 손해를 모두 내가 배상을 한다거나 상대방의 과실로 계약이 해제될 경우 이와 관련된 손해를 어디까지 배상한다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손해배상 액수를 계약 금액으로 한정해 둘 수도 있고요. 아니면 발생하는 모든 손해를 다 배상하겠다는 내용을 담을 수도 있기 때문에 과도한 손해배상 책임을 부여받은 것은 아닌지 혹은 내가 지금 상대방으로부터 적절한 손해를 배상받을 수 있는 정도의 내용을 담고 있는지 확인이 필요합니다. 다음은 분쟁 해결 관할 합의에 대한 내용인데요. 분쟁 발생 시 어느 법원에서 해결할지는 정하는 내용입니다. 만약 내가 서울에 거주하고 있는데 부산에서 해결하기로 정해두었다면 사실 이동 시간이나 거리에 있어서도 불편이 있기 때문에, 또한 해외와 거래를 하는 경우라면 국내 법원에서 재판을 할지 해외 법원에서 재판을 할지는 굉장히 큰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꼭 확인해 두셔야 됩니다. 다음은 특약 조건입니다. 임대차 계약과 마찬가지로요. 표준 계약서를 사용하면서도 별도 특약 조건을 두고 있는 경우 있으므로 특약 조건까지 꼼꼼히 확인하셔야 됩니다. 특히 표준 계약서 사용하고 있다고 안심하셔는 안 돼요. 이 특약 조건에서 전혀 다른 내용, 별도의 조건도 붙일 수 있기 때문에요. 특약 조건에 부여된 추가적인 의무는 없는지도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위와 같은 내용들 백지에서부터 직접 하나하나 작성하려고 하신다면 막막할 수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국가기관에서 제공하고 있는 표준 계약서 형태 적극적으로 활용하시되 결국 이 계약에서 담고자 하는 내용을 가장 잘 알고 있는 건 나 자신이기 때문에 조항별로 꼼꼼하게 직접 확인하시고 필요한 내용은 추가하고 상대방이 제시한 내용에서 수정하고 싶으신 부분은 적극적으로 수정하시려는 노력 꼭 필요합니다. 오늘은 계약서 잘 읽고 잘 쓰는 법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빌린 돈 받는 법에 대한 내용 알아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생학교.